오늘 말씀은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하는 이 사도 바울의 명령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갑작스럽게 여기 빚 이야기가 왜 나오나 하는 생각이 들 수가 있는데, 이 8절의 말씀은 우리가 읽어보지 못한 앞절의 말씀들과 또 우리가 오늘 읽은 뒷절의 말씀을 이어주는 일종의 연결고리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 13장 1절로부터 7절까지 이 앞절의 말씀에서는 사도 바울이 국가에 대한 복종과 의무에 대해서 이야기한 바가 있습니다. 이 국가의 권세에 순종하라는 것이죠. 국가의 권세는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이고, 그리고 이 국가가 만약 국가로서의 기능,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그 권세에 역행하지만 않는다면, 그리고 악인을 처벌하고 악인에게는 벌을 주고 선인에게는 상을 주는 이 상벌 기능, 이 상벌 기능은 다시 말하면은 사법 기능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 사법 기능을 온전하게 작동할 수만 있다면 그 국가에 대해서는 반드시 순종해야 된다. 이 국가에 대한 의무에 대해서 13장 1절로부터 7절까지 이야기한 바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7절에서는 국가에 대한 세금 납부의 의무도 충실히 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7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면, 모든 자에게 줄 것을 주되 조세를 받을 자에게 조세를 바치고 관세를 받을 자에게 관세를 바치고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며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 세금 납부에 있어서 성실하게 납부하라는 것이죠. 이것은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이야기한 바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마태복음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돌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바가 있죠. 여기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가이사의 것이란 것이 무엇입니까? 유대인들이 로마 제국에 납부해야 될 세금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도 세금 납부를 통해서 국가기관에 대한 순종과 의무를 다할 것을 이야기한 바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처럼 사도 바울도 동일한 입장에서 너희가 국가에 세금을 납부하라. 그러니까 8절에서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이 이야기를 한 것은 체납하지 말라, 빚을 지지 말라, 체납하지 말라, 성실하게 세금을 납부하라 라는 연장선상의 발언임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아무 빚도 지지 말 것이지만 예외 조항을 하나 두고 있습니다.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이 사랑의 빚을 지라라는 이 말은 두 가지 해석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이미 사랑의 빚을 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 사랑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함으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로마서 5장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이 무엇이었는지에 대해서 읽은 바가 있습니다. 로마서 5장 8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그 일이 언제 일어났다고 이야기합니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서 보내셨다라는 것이죠. 때때로 사람들은 선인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버릴 수 있다. 때때로 사람들은 가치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버릴 수가 있다. 그런데 아무런 가치도 없는 나를 위해서, 아무런 선한 것이 없는 나를 위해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보내셨다라는 것인가? 이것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고서는 우리가 해석할 수도 없고 우리가 이해할 수도 없는 사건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보면서 무엇을 알 수가 있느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지 아니하셨더라면 어떻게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서 나를 위해서 죽게 할 수가 있단 말인가? 이 십자가 사건이 누구를 위한 것입니까? 나를 위한 것입니다. 2000년 전에 있었던 유대인들을 만을 위했던 것도 아니고 바로 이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는 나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누구예요? 하나님께 빚진 자들, 사랑에 빚진 자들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사도 바울을 움직이게 했던 가장 강력했던 동기는 하나님께 사랑으로 빚진 자라는 자의식이었습니다. 내가 그 빚을 어떻게 하면 다 갚을 수가 있을까? 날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그 사랑을 어떻게 갚을 수가 있을까 하는 이 마음이야말로 사도 바울을 평생 움직였던 가장 강력한 동기의식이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사랑의 빚 외에는, 두 번째로 이 말을 해석하면 서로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아무런 빚도 지지 말고 아무런 체납 관계도 가지지 말 것이지만 서로 사랑의 빚은 지어라. 다른 말로 하면 서로 사랑하라는 이야기죠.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큰 계명이 무엇인가, 새 계명이 무엇인가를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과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뭐예요? 가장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새로운 계명. 사랑의 빚을 지지 말라는 사도 바울의 표현의 근원이 되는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우리가 사랑의 빚을 졌다, 그리고 사랑, 그렇기 때문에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 표현을 사도 바울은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라는 표현으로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말하는 이 이웃 사랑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왜 서로 사랑하라 라고 이야기합니까? 그 정답이 오늘 말씀 10절 가운데에 나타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10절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율법의 완성이니라. 그 결과가 뭐예요? 우리가 사랑을 하면 율법이 완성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할 때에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고 율법이 완성됩니다. 여기서 사도 바울이 말하는 이 율법은 적은 범위에서 이야기하면 이웃사랑에 대한 계명인 5계명부터 10계명까지의 말씀. 그 5계명부터 10계명까지의 말씀이 뭐죠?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이 이웃에 대한, 이웃 사람들을 향한 계명이 5계명부터 10계명까지의 말씀인데, 작게는 이 5계명부터 10계명까지의 말씀을 이야기하고 또 크게는 이 6가지 계명으로부터 비롯된 수많은 수백 가지의 부대 계명, 이 모세오경에 기록된 수많은 율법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부대 계명의 목적이 뭐예요? 결국에 이 부대 계명들, 수많은 계명들, 모세오경을 통해서 하고자 하는 것은 이웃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이 모든 율법, 모세오경에 기록된 모든 율법의 목적이 사랑에 있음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신 바가 있습니다. 한 율법사가 예수님에게 찾아와서 가장 큰 계명이 무엇입니까? 여쭐 때에 예수님의 대답이 뭐였나요? 예수님의 대답. 가장 큰 계명은 이것이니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가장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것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 모든 구약 성경의 핵심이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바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에 있음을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 요약하고 다 정리하고 다 압축하면 뭐만 남는다고요? 사랑만 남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의 핵심은 사랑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사랑을 실천하면 율법의 요구를 이루는 것이고 율법을 완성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사도 바울이 9절과 10절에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이렇게 사랑을 강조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람들이 율법은 지키는데 사랑이 없는 거예요. 그저 기계적으로 율법을 지키기에만 급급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바리새적 신앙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람에 대한 관심이 없습니다. 사람에 대한 연민이 없습니다. 배려는 없습니다. 그저 문자적으로 율법만 지키려 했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신앙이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이들의 신앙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해요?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나 더 율법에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잃어버렸노라, 버렸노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본질이 없이 껍데기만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으로는 율법의 요구를 이룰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율법을 성실하게 지켜도 그 안에 사랑이 없다면 율법을 완성시킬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우리가 사랑의 마음을 품으면 굳이 율법에 대해서 알지 못해도 율법을 완성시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마음으로 배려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헌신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베풀 때에 우리가 굳이 율법을 알지 못하더라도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고 율법이 완성되게 되는 이 핵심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오늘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사랑을 잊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꾸 형식에 집중하고, 자꾸 사람에 집중하고, 자꾸 절차에 집중하고, 자꾸 비본질적인 것에만 집중하다 보니까 한 사람을 향한 우리의 관심과 한 사람을 향한 우리의 사랑이 자꾸만 배제가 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 말씀은 2000년 전 로마 교회 성도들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인 동시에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특별히 사도 바울은 이렇게 사랑을 강조하는 이유가 있는데 그 배경이 되는 것이 바로 11절로부터 14절까지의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예요? 바로 마지막이 가까웠기 때문이죠. 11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심판의 때가 가까이 왔다. 오늘 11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 시기라는 이야기를 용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 시기라는 말은 헬라어로 카이로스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카이로스라는 용어는 특별한 때를 가리키는 일반 명사인데 특별히 신약 성경에서는 심판의 때, 예수님의 재림의 때를 가리키는 특별한 용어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심판의 때가 점점 가까이 다가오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의 행할 일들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거룩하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이다. 사랑을 실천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행해야 할 바이다. 13절과 14절에서 이야기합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13절과 14절에서 우리가 행해야 될 바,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아멘. 이 마지막 때에 방탕히 행하지 말고, 예수님 설마 오시겠어? 우리가 이 때가 이렇게 많이 남았는데 좀 마음대로 살면 어때? 이게 아니라 내일 예수님께서 오신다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정신을 차리고 사랑을 실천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통해서 우리에게 요구하신 거룩한 삶을 살아내는 것이 이 마지막 때를 맞이한 우리에게 주어진 의무라는 것이죠.
우리는 오늘 하루를 기름을 잘 준비했던 5명의 처녀와 같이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마음가짐 안에서 우리의 소망을 하나님께 둘 수가 있고 우리의 소망을, 우리의 시선을 하늘에 둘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하루도 그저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이야기한 바와 같이 때를 아끼며 오늘 하루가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정말 하나님의 뜻을 이루겠다는 각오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것이 오늘 기독교인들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어진 의무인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귀한 삶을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귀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서로 사랑하라 귀한 말씀을 우리 마음판에 새겨주시고 하나님의 때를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기도할 때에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를 덧입어서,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어서, 그리스도의 옷을 덧입어서 오늘 하루 주님의 뜻대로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